오늘 말씀은 로마서 2장 11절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외모로 사람을 취하지 아니하심이라. 아멘. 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항상 공평하고 정의대로만 움직여지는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오히려 우리는 더 많은 경우에 불공평함을 체감할 때가 있죠. 아무리 열심을 해도 사실 스펙이나 좋은 배경을 가진 사람들이 또 인맥을 가진 사람들이 더 잘 되고 성공의 문을 열게 되기도 하고, 또 관계가 판결의 좌우를 결정하게 되기도 하고 겉모습이 평가를 좌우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복음은 그렇지 않다고 말씀하십니다. 복음은 그렇지 않으니 다른 세계가 분명히 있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외모로 또 배경으로 또 연줄로 사람을 취하지 아니하심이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이 말씀이 우리가 붙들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분명한 핵심의 포인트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외모가 아니라 공평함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육체의 기준, 육체의 것을 벗어버리고 마음의 할례를 받아 복음에 순종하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을 동일한 기준으로 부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유대인이든 헬라인이든 또 오랜 신앙생활을 했든 아니면 이제 막 교회 문턱을 넘었든 간에 모두 한 가지의 기준대로 하나님 앞에 서게 됩니다. 그것은 사람의 호불호에 달려있는 것도 아니요, 오직 하나님의 거룩함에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을 아는 지식, 이것은 우리에게 특권이라기보다 오히려 더 책임을 불러 일으키기도 합니다. 더 많은 것을 들은 사람은 또 더 성실히 응답해야 하고, 덜 들은 사람도 양심의 빛 앞에서 정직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각 사람의 행한 대로 심판하시지 또 다른 어떤 조건이 거기에 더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공명정대한 법을 선포하고 있는 이 말씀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은 외모로 사람을 취하지 아니하심이니라. 하나님의 심판은 공평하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하나님의 공평하신 심판 앞에서 육체의 어떤 기준들을 다 벗어버리고 오직 하나님 앞에서 마음의 할례를 받아 복음 앞에 순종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이때 하나님께서 더욱 중요하게 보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행위만이 아니라 마음의 의도까지 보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람 앞에서의 단정함, 또 그 사람이 쓰고 있는 어떤 종교적인 언어, 봉사의 어떤 기록들, 선행들, 이것이 우리의 심판을 유리하게 만들지 않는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바리새인과 이 세리들의 향한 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는 떠올려 봐야 할 줄 믿습니다. 사람의 눈에는 바리새인들의 그 어떠함, 바리새인들의 이 바른 모습, 이것이 더 위대해 보이고 더 좋아 보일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오히려 그것을 그렇게 여기지 아니하시고 가슴을 치며 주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라고 간절히 주님 앞에 고백한 자를 오히려 하나님은 더 의롭게 여기셨다라고 하는 이 사실을 통해서 하나님은 얼마나 사람의 외모가 아니라 중심을 보시는가를 우리에게 분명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따라야 할, 우리가 지켜야 할 신앙의 본질은 우리의 모습이 얼마나 더 바르게 보이는가, 우리의 모습이 얼마나 멋지게 보이는가, 얼마나 뛰어나 보이는가가 아니라 얼마나 진실한가, 얼마나 우리의 마음에 주님 앞에 순전하게 서 있는가, 우리의 이 모습. 그래서 이 거룩은 사람 앞에서의 멋져 보이는 것, 아름다워 보이는 것, 옳게 보이는 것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의 순전함, 하나님 앞에서의 진실함, 이것이라고 믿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분명히 해야 할 것은 바울은 결코 행위로 구원을 말하고 있지 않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 또한 하나님이 얼마나 중심을 보시는지를 바울 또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구원은 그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지 믿음으로 된 것이지 사람의 행위로 그가 맺은 어떤 결과로 그가 맺은 성공으로 증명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이 우리 그 안에 중심 안에 어떠한가, 그것이 하나님의 구원의 이유였습니다. 그러니 우리의 질문은 이것입니다. 나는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진실한가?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순전하게 있는가? 특별히 은밀한 곳에서도 아무도 모르는 곳에서도 우리는 얼마나 주를 경외하는가?
보이지 않는 그곳에서 우리는 얼마나 다른 사람을 위하고 또 얼마나 격려하는가, 오히려 험담하는가, 수군수군하는가, 우리의 말과 혀, 그것이 하나님 앞에서의 거룩함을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가정에서나 일터에서나 공동체에서나 보이지 않는 곳에서 우리가 선택하고 있는 언행들이 곧 우리의 거룩함입니다. 그러므로 오늘의 적용은 분명합니다. 가장 먼저는 우리의 위선과 이중성을 주님 앞에 더욱 날마다 회개해야 할 것입니다. 믿음의 사람이라고 칭함을 받고서도 거룩이 아니라 우리의 육체의 과거의 습관을 따라 행하고 있다면 이러한 모습들을 회개하면서 더욱 날마다 우리의 마음이 주님 앞에서 할례 받도록 구해야 할 줄 믿습니다. 주님 앞에서의 정직함으로 더욱 날마다 나아가서 주님, 내 안에서의 편견과 계산, 정욕과 교만, 부정적인 사람을 향한 이 시선에 묶인 마음을 잘라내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이 보시는 눈으로 지체를 바라보게 하시고 주님의 마음으로 지체를 섬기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안에 이러한 마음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 거룩함으로 말하고 겸손함으로 연약한 자를 존중하며 보이지 않는 곳에서도 섬김과 도움의 손길을 베푸는 것, 이것이 마음의 할례를 받은 자들의 응당 나타나게 되는 거룩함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마음에 말씀하시는 이 하나님의 음성 앞에 날마다 겸손함으로 순종하는 여러분들 다 더욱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재정 앞에서의 정직함, 언어 앞에서의 절제와 거룩함, 성적인 순결, 약속에 대한 신실한 믿음, 평범한 우리의 삶의 순간순간의 자리에서 이러한 우리의 선택들이 하나님 나라의 공평과 하나님 나라의 거룩을 드러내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보이지 않는 곳에서 행하고 있는 이 선행들이 어떤 순간에도 낙심하지 않고 끊임없이 믿음으로 행한다면 하나님은 우리의 이 작은 행함을 결코 잊지 않으시고 공평과 성실로 더욱 신령한 은혜와 평강으로 우리에게 내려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외모로 사람을 취하지 아니하시는 이 진실한 하나님 앞에 날마다 정직함으로 순전함으로 나아가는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나의 어떠함을 또 스스로 자랑하고자 하는 어떤 교만이나 특권이 아니라, 내지는 반대로 나의 연약함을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는 핑계로 있을 것이 아니라, 합리화할 것이 아니라 오직 진실함과 정직함으로 순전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자들마다 신령한 은혜와 평강이 풍성하게 부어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금 우리 모두가 날마다 오늘 이 시간에도 또 기도하면서 주님, 우리의 마음을 날마다 주님 앞에 할례받게 하여 주시옵시고, 육체의 어떤 마음으로 있기보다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마음으로 또 하나님의 눈으로 주님 앞에 거룩함을 드러내게 하시고 진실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간절히 기도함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샬롬, 평강이 가득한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